아, 여기는 청주 콘서트 현장인데요. 어, 벌써부터 이렇게 장사하신 분들이 많이 오셨고요. 여기는 청주대학교 서구문화체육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는 공식 엠디 판매, 아직 판매를 하지 않고요. 일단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 판매 매표소도 지금 현재 대기하고 있는데요. 아, 포토존 이찬원 콘서트 참가. 예. 여기는 청주 콘서트 이찬원 씨 콘서트 현장입니다. 아직까지 포토존에는 어, 팬분들이 아직 없는데요. 지금 시간이 일러서 그러는지 잠시 후면 또 많은 분들이 서서 촬영을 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좋은 추억 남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저기 앞쪽에는 지금 청주 콘서트, 예, 청주 찬스님들이 아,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온에연사 청주 찬스 이렇게 포토존을 설치했습니다. 이찬원 씨 생일 십일월, 십일월 일일 어제 했는데요. 이찬원 씨 생일 축하합니다. 또 청주 찬스에서 이렇게 포토존을 설치해서 이찬원 씨 생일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오시면 이렇게 왼쪽에 청주 찬스에서 이렇게 너무 예쁘게 지금 딱 이렇게 포토존을 또 예쁘게 차려놨고 생일상을 또 차려놨습니다. 우와, 바람이 좀 여기 지금 이벤트 이벤트 하시려고 네. 이벤트
지금 청주 찬스에서요, 오시, 오, 오시는 분 한해서 이렇게 난 빵, 천 개를 빵을 이렇게 준비를 하셨습니다. 오시는 대로 이렇게 나눔 행사를 하니까요. 이쪽 바로 옆에, 음, 오시면 받아갈 수 있습니다.
빵! 오늘은 오늘 이, 이 빵을 하나 꼭 먹겠어.
어, 네, 어.
와, 대박. 아, 좀 잘 보여줘야 돼. 예쁘게. 오늘 청주 찬스님들께서, 청주 찬스님들께서 이렇게 빵.
와, 엄청나게 준비하셨습니다. 천 개.
오늘도 천 개, 오늘 밤 천 개, 내일 천 개, 진짜 팬이네요, 진짜.